홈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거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거트를 만들 때 용량을 맞추기 편하시라고 제가 지금 네 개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 준비하실 때 얼마큼 넣는 거 보시라고요. 지금 이제 우유를 지금 네 개, 구백 밀리리터짜리예요. 그러니까 천 밀리리터짜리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그, 그러니까 통이 약간 이렇게 너무 좁지 않은 데다가 만들어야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약간 넓은 통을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우유를 요거는 구백 밀리리터짜리인데요. 천 밀리리터 하셔도 돼요. 음, 이렇게 우유를 이제 우유를 이제 한 통씩 담았어요. 그러면 이제 플레인 요거트 있잖아요. 그거, 그거 한 이천 몇백 원 하는 거 좀 큰 거죠. 요거는 그거를 하나 구입하셔서 이거를 네 개로 나눠 놓으시면 돼요. 이거를 이제 네 군데 나눠서 집어넣으세요. 기계는 안 쓰셔도 돼요. 저도 기계가 있거든요. 기계에다 자주 해 먹었었는데 해보니까 기계 안 해도 괜찮아요. 나눠서 이렇게 넣으시면은 이렇게 해서 집에서 실내에서 좀 따뜻하다 싶은 곳 거기다가 이거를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네 통을 만드는데 한 통만 필요하시면 한 통하고 이제 그거 사분의 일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물로 된 요거트 있잖아요. 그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집안에서 좀 따뜻하다 싶은 곳에, 방이 따뜻하면 방에 놓으셔도 되고 뭐 식탁 위에 놓으셔도 되고 아무데나 괜찮아요. 실내에서 조금 따뜻하다 싶은 곳에 이렇게 해서 하루를 놓으세요. 하루를 두시면은 이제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고체처럼 이렇게 굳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김치냉장고나 냉장고에 넣으시고 한 통씩 꺼내서 드시면 돼요. 그 위에다가 이제 과일을, 과일이나 이제 뭐 견과류 그런 거 얹어서 드셔도 되고요. 딸기잼이나 그런 거 넣어서 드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유에다가, 우유 지금 이제 네 개죠. 구백 밀리리터짜리 네 개예요. 거기다가 요거트 좀 이제 플레인 요거트, 요거트를 갖다가 사분의 일씩 나눠서 넣었어요. 그렇게 하고 한번 저어서 이제 식탁 위에 그냥 저는 이렇게 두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루 지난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네, 이제 하루가 지났어요. 우유에다가 플레인 요거트죠. 그거 이제 슈퍼에서 파는 거요. 당분 없는 거. 그거 한 개를 사다가 사분의 일씩 나눠서 넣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통 때는 이제 할 때 제일 집에서 따뜻한데 방에, 안방이 좀 따뜻해서 안방에다 놓거든요. 근데 오늘은 식탁 위에다 그냥 놨더니 이십사 시간이 됐는데 조금 덜 돼서 제가 두 시간을 더 뒀어요. 그랬더니 이제 됐어요. 이렇게 볼 때는 연두부 같이 이렇게 그러고 잘 안 된 것 같은데 실제로 떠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뜨시면 돼요. 뜨셔서 먹으면 돼요. 네. 이렇게 하는데 이제 단 거 안 좋아하시거나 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것만 그냥 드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또 단 거를 좋아해가지고 단 거를 꼭 넣어서 먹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제 딸기잼 넣고요. 딸기잼을 넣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유자차 있잖아요. 유자차를 잼 대신에 넣으면 굉장히 상큼한 맛이 나거든요. 유자차를 넣기도 하고요. 이렇게 넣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연유를 넣기도 해요. 연유, 연유를 넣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laughs> 입에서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제 내가 마음대로 견과류도 넣고 과일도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데다가는 따, 바나나 달죠? 단맛이 나죠? 바나나를 이렇게 넣어요. 바나나를 넣고, 또 어떤 데다가는 견과류 넣죠? 견과류를 이렇게 넣기도 해요.
견과류도 집어넣고 또 과일도 넣어줘요. 여기 이제 복분자가 냉동되어 있는 게 있어서 복분자도 또 넣어볼게요. 복분자도 이렇게 넣으면은 맛있어요. 이렇게 넣기도 하고, 또 이제 딸기 좋아하니까 딸기도 넣고, 딸기도 넣고 아보카도, 아보카도도 넣고, 또 이제 건포도도 집어넣고요. 건포도도 넣고, 이렇게 내가 넣고 싶은 거 이제 예쁘라고 체리도 하나 두 개씩 넣고, 이렇게 내가 넣고 싶은 재료, 이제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잼이나 연유 같은 거를 조금 넣으시면 단맛이 나죠. 그 위에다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건포도, 또 이렇게 견과류 이런 걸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어서 저어서 먹으면은 입에서도 맛있고 몸에도 좋고 또 만들기도 쉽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 통을 만들어도요, 이거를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놓으시면은요 한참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여러 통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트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